보톡스 시술할 때 매번 꼭 같은 원장님한테 받아야 하나요?
만약에 병원에 원장님이 많다고 그러면 꼭 같은 원장님한테 받을 수는 없죠. 왜냐면 그 원장님이 그날을 쉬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근데 만약 그날 그 원장님이 일하시고 계시면 꼭 그 원장님한테 받아야죠. 자기가 보톡스 놔줬던 원장님한테. 저 같은 경우도 항상 다음번에 언제 오시고 그리고 이런 거 주의하실 것 좀 있으면 주의하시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리고 한번 제가 거꾸로 해요. 내가 의사 아니야. 상담실장이야 내가. 오셨어요 오늘. 어디 필요하셔서 오셨어요 오늘? 사각턱이요? 아, 네. 저기 누우시면요 바로 놔드릴게요. 이게 좋으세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그거 아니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은 원장님을.
아니죠. 상담을 해야지.
아,
처음 내원했는데, 처음 내원했으면 상담을 진행하고 하는 게 맞죠. 네. 그러면 이제 재내원이야. 지난번 놔줬어. 느낌이 괜찮고 6개월 있다 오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그럼 이제 나한테 피드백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어제 이번에 맞았는데 저는 조금 효과가 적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이번에 효과가 되게 좋았다고 말할 수도 있고, 그러면 또 제가 언제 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뚝뚝 맞고 그냥 지난번 원장님하고 다른 원장님이 왔어요. 그럼 좀 기분이 어떠실 것 같아요? 그런 얘기도 안 해주고 그러면
전 더 긴가민가할 것 같아요.
긴가민가 하죠. 좀 서운한 느낌도 들 거고.
네.
그렇죠. 저도 환자분 너무 많아서 다는 기억은 못 하거든요. 근데 항상 메모는 조금씩 조금씩 해놔요. 이분의 특징이라든지 이분이 지금 상태, 그리고 이분이 뭐 여기 하악각 수술을 하셨다든지 뼈를 자르셨다든지 양악을 수술하셨다든지 술 마시고 토하는 습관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은 좀 음식물 드시고 이렇게 좀 토를 하는 습관이 있으시다든지 아니면 너무 자극적인 음식에 뭐 야식을 많이 드신다든지 침샘에 관련된 내용이긴 하지만 그런 게 제가 다 메모를 해놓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달 있다 오셨으면은 아, 요번 달에는 토를 했어요. 술 마시고 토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면은 원장님 얘기 듣고 토 안 했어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좋아지셨구나. 그러면 다음번 치료는 아직도 많이 부어 있으니까 2달 있다 한번 다시 치료를 하도록 할게요. 앞으로 2달 동안도 좀 열심히 노력해 주세요 라고 말씀 들으면 좀 더 좋겠죠.
네.
조언이 되고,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좀 동기부여가 되잖아요. 그래서 매일 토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식습관 안 좋으셔갖고. 근데 그런 분도 거의 다 습관을 고치신 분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의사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단순하게 보톡스만을 놓는 게 아니라 또 이분의 이런 것도 있으면은 그런 걸 좀 체크해주고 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